독닥선 기적소리 젊은 꿈을 싣고서 갈매기 노래하는 만리포라 내 사랑.
이원면 내리 천이십이 다시 칠. 이번 매물은 태안읍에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총 천팔십칠 평의 토지입니다. 평당 이십만 원, 총 이억 천칠백사십만 원으로 입지에 비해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. 향후 지가 급등할 확률이 매우 높은 매물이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앞에 바다가 인접해 있어서 경치가 매우 좋고요. 이 차선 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이동에 매우 편리하겠습니다. 태안 만대의 연육교 건설 계획이 있어서 완공 시 지가 급등할 매물입니다. 동호인, 주택, 건축업자 환영합니다. 자녀 몫으로 투자용 매물 적극 추천합니다. 전체 매입 시 가격 조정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연락 주세요.